예, 안녕하세요. 다시 배우는 서예 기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앞에서 어, 먹물을 조금만 어, 갈아서 어, 붓에다가 묻히되 에, 묻혀놓고 서진에 걸쳐서 조금 숙성 시간, 시간을 갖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먹물의 농도는 어, 어떤 때 가장 잘 갈렸냐 하면은 먹물 물방울이 빗자루보다 작게 됐을 때 잘 갈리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붓을 잡아야겠죠. 이 준비 과정이 끝났으니까. 자, 원래는 이 붓부터 먼저 잡으려고 하시는데 그러지 말고 어, 먹물의 농도를 맞춰놓는, 요때는 어, 먹물에 좀 기다리면 먹물도 공기와 만나서 좀 증발이 되면서 좀 진해지겠죠. 덜 갈았다 하더라도 어, 그 점을 참고하시고, 뭐 간지 삼십 분 정도 됐을 때 가장 먹물이 숙성이 된다 그럽니다. 마치 막걸리가 숙성되듯이. 그래서 삼십 분 정도 이상 기다렸다가 쓰는 게 정상인데, 에, 삼십 분은 안 되더라도 조금 기다려주면은, 에, 그동안에 앞에 말씀드린 대로, 어, 숙성이 되겠죠. 이 점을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에 이제 붓을 잡아야 됩니다. 어, 제가 제 기초 일 강, 음, 미리 올린 영상의 첫 강의이기 때문에 지금, 어, 음질이, 이 음량, 소, 어, 볼륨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잘 안 들리는데 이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붓을 이렇게 붓이 있는데 붓을 잡기 전에 할 일이 있어요. 첫째, 손바닥을 펴보십시오. 이렇게 다 피면 힘이 다 빠진 상태죠. 힘이 다 빠졌습니다. 자, 손가락을 이렇게 오므려 보세요. 이 사이사이를 붙여서 이게 각 손가락을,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보다는 이건 힘이 빠진 상태고 약간, 어, 다 붙여주면 조금 힘이 들어간 상태죠. 그 상태에서 이 끝부터 말아오는 겁니다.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이렇게 느낌으로 이렇게 말아오면 여기 힘이 모아지는 걸 느끼게 되면 손바닥에. 그리고 엄지도 꺾어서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동그랗게 되고 마치 탁구공이나 또는 계란을 하나 쥔 크기만큼 손, 이렇게 오므러졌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 가운데 힘이 모아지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 다시 필 때 팍 피지 말고요. 단계로. 어, 여기 십이라 그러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빼줘야지 갑자기 이게 뭐 주먹 폈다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글씨는 나올 수가 없어요. 천천히 뺐다가 천천히 밀어주는 동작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걸 천천히 힘을 빼고 힘을 주고 힘을 빼고 힘을 주고 이런 연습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글씨라는 것은 자기 머릿속에서 나오는 모든 키, 예, 이 명령을 손끝을 통해서 손바닥에 모았다가 힘을 기를 모았다가 손가락마다 배분시켜 가지고 어, 글씨 써서 붓끝에 표현해 가지고 붓끝에 전달해서 글씨가 지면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인데, 그래서 모든 기를 모아서 글씨 쓴다, 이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손가락에 임무를 부여할게요. 먼저 엄지손가락입니다. 엄지손가락 구부려야 됩니다. 이렇게 피지 말고요. 구부려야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손가락도 구부려야 됩니다. 감싸야 됩니다. 세 번째 손가락도 어, 이게 이 세 번째 손가락 따로 앞에서, 나머지 두 개는 뒤에서, 두 개는 합쳐 다녀야 되고요. 그럼 이렇게 놓으면 요거 요렇게 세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죠. 네 개로 나눠지죠. 그랬을 때 이 엄지손가락은 구부려라 그랬어요. 그래서 손톱으로 찔러줍니다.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지 말고 T자로 구부려주고 손톱으로 찔러요. 그래서 두 번째는 감쌉니다. 감싸요. 두 번째만 해볼까요? 이렇게 감싸는 겁니다. 감싸졌죠? 자, 이때 손을 이렇게 손바닥을 피지 말고 손을 구부려 보세요. 그럼 많이 감싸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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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것만 구부려 하지 말고 손바닥을 구부려서, 그리고 이건 구부려서 앞쪽에 이렇게, 자, 요거 앞쪽에서, 자, 요거 나머지 요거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은 구부리지 말고, 구부린 경우가 있는데 구부리지 말고 피세요. 펴서 대각선, 이 대각선으로 여기다가 표현을 해볼까요? 음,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건 볼펜입니다. 자, 요 손가락, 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요렇게, 요 방향에다 놓으세요. 요렇게 됐죠? 여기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이건 구부리고, 요거는 엄지도 구부리고, 그러면 이거는 펴서 여기 사이가 안 뜨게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구부렸어요. 감쌌어요. 이, 이 사이를 이렇게 잡는 경우 많아요. 이렇게 거의 이렇게 잡습니다. 이거는 이 손가락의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이걸 많이 감싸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 포근하게 감싸주는 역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은, 아, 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은 요 손톱, 쏙 들어간 부분 있죠? 손톱과 살의 경계선. 여기를 필관에 대세요. 다섯 번째 손가락은 네 번째 손가락을 같이 밀어주세요. 붓을 합쳐서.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잡아, 어, 끌, 끄는 느낌으로, 요건 밀어주는 느낌으로, 이거 사이에 끼면 여기서 걸었기 때문에 이걸 놔둬도 안 쓰러져요. 이게 안 쓰러지게 이렇게 여기 제대로 잡은 겁니다.
엄지도 자, 이렇게 잡을 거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되죠. 이렇게 요, 요, 여기가 삼각형. 요건 봉황새, 봉황새의 눈처럼 생겼다는 봉안법. 이걸 구부려서 이렇게 잡으면 동그랗죠. 용안법이 됩니다. 그럼 용안법으로 잡을 거냐, 어, 봉안법으로 잡을 거냐, 안 그러면 혼합해서 잡을 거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자 구부려 잡으면 이렇게 밀어서 밀 때는 삼각형이 돼버리고 잡아당길 때는 동그랗게 돼요. 용, 봉안법과 용안법이 동시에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잡는 겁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까지 다시 해볼게요. 자, 손바닥 피, 다 핀다. 다 손가락 사이를 펴서 힘 뺍니다. 모읍니다. 끝에부터 모아옵니다. 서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지도 구부려서 자, 여기 동그랗게 돼서 힘이 모아집니다. 서서히 핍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때 손가락마다 사이가 붙어야 돼. 물이 안 쏟아질 정도로, 물이 안 셀 정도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요 동작을 하시라 이거죠. 그리고 요거는 감싸고요. 두 번째 감쌉니다. 이렇게. 두, 세 번째는 펴, 핍니다. 요거 대각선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요거 네 번째 손가락은 뒤에 손톱 사이로, 다섯 번째는 네 번째를 밀어주시고, 이렇게 놨을 때 안 쓰러져야 됩니다. 이게 안 쓰러지, 아니, 안 떨어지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잡았을 때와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삼각형, 이렇게 잡았을 때 동그랗죠. 그래서 어, 요걸 큰, 아, 큰 아들이라고 보면, 에, 이 엄지손가락은 아버지 역할, 두 번째 손가락은 어머니 역할, 세 번째 손가락은 어, 아래 큰 아들이니까 아래로 기둥 세울 때 내려굴 때 역할, 네 번째 답은 밀어주는 역할. 어, 그, 어, 가운데 손가락이 힘이 세고 네 번째 답이 약하니까 둘이 합쳐서 어, 이 엄, 가운데 손가락을 대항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과 가운데 잡았을 때 느낌과 이 이렇게 엄지손가락 쪽으로 붙었을 때 느낌이 다릅니다. 요 획이 달라져요. 요걸 명심하시고, 어, 어, 잡되, 어, 기초할 때는 아래 잡습니다. 아래. 여기서 한 뭐 한, 어, 손가락 한 굵기만큼만 떨어지면 되겠죠. 어, 그래서 아래 잡고 구부렸다 폈다 요걸 하시고, 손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지금, 지금은 손가락의 역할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거. 자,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은 뭐 할 때 쓰냐면 가로로 갈 때, 요 손가락 끝으로 찔러서 가로를 갈, 가로로 갈 때 갑니다. 요 손가락은 내려갈 때 씁니다. 자, 나머지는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밀어줄 때 씁니다. 자, 요 두 번째 손가락은 포근하게 감싸. 많이 노출이 안 되는 건 좋습니다. 근데 요걸 이렇게 자꾸 잡으니까 구부리긴 했는데 많이 노출됐죠. 그래서 손, 손을 주먹 쥐듯이 이렇게 말아주면은, 아, 그리고 살짝 여기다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제대로 잡은 거다. 아시겠죠? 잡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오지법, 다섯 손가락을 다 이렇게 네, 네 가지 손가락을 대고 요걸 엄지만 이렇게 잡는 방법, 동그랗죠? 이렇게 잡고 쓰는 방법, 오지법입니다. 근데 한 손가락만 꺾어서 연필 잡듯이 잡는 방법, 단구법입니다. 두 개 앞에서 두 개는 뒤에서 잡는다. 그래서 쌍구법입니다. 쌍구법에 엄지는 구부리 잡는다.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봉안법, 이렇게 잡으면 용안법, 이렇게 잡고 구부렸다 폈다 하면 용안법과 봉안법이 동시에 이루어지게 된다. 이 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은 지금 뭐 했어요? 손가락의 역할 부여를 해줬습니다. 역할 부여. 각 손가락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예, 이걸 이해하시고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손가락까지 왔어요. 자, 다음 영상에서 이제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 팔이, 팔이 어떻게 되는지 예, 이 부분을 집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 강부터 이 강, 어, 앞 강에서 이어서 하는 거니까 앞 강의 먼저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붙잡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어, 복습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세부샤에 어떻게 온다 그랬죠? 밑에부터 수돗물을 흘러내린 방향으로 주물주물 훑어내리고 또 훑어내서 부들부들해지면, 풀기가 빠지면 부들해. 지금 딱딱하거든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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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갈라져요. 그죠? 안 풀어져요. 그래서 먹물을, 물을 묻히면 서서히 풀어집니다. 그래서 부들부들해서 습기, 물 습기를 다 빼버리고 그 다음에 먹을 묻혀서 쓰는 거예요. 아, 쓸 때 바로 쓰면 안 된다 했죠? 걸쳐 놓으라 해서 먹물 부엌까지 묻혀서 걸쳐 놓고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자, 이 여기까지 오늘 이번 시간에 다뤄봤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해가 안 가시면 다 질문 댓글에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